바이비트에서 거래하고 싶은 엄마 아빠를 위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가입, 신원인증, 보안 설정과 같은 거래 준비 방법까지 함께 알아볼게요. 영상 시작 전 이 영상은 바이비트를 처음 이용하시는 엄마, 아빠를 위해 만들어진 영상이며 영상이 천천히 진행된다는 점, 그리고 중간에 화면을 잠깐 멈추고 함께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바이비트에 가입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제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 바이비트 공식 파트너 링크로 들어가 주실게요. 영상 아래에 바이비트 공식 파트너 링크로 들어가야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마다 내야 하는 거래 수수료의 할인 혜택을 챙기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자, 지금 보이는 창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해야 해요. 가입은 휴대폰 번호, 이메일 둘 중 한 가지를 선택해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을 이용해 가입을 진행해 볼게요. 이메일은 자주 사용하시는 이메일을 사용해 주세요. 다음으로 비밀번호의 경우 네 가지 조건을 지켜 가입해 주셔야 됩니다. 여덟 자리 이상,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 포함해 주세요. 예를 들면 대문자 A, 소문자 B, C, D, 일, 이, 삼 이런 식으로요. 절대 이 비밀번호 그대로 쓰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영상 잠깐 멈추고 입력 진행해 볼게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하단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진행해 주세요. 그 다음에 하단에 노란색 버튼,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 스크롤을 쭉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이디로 지정해 주셨던 이메일 또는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휴대폰이나 이메일 지금 확인해 주실게요. 이메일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인증번호가 와 있는데요. 확인해 주시고 다시 바이비트로 돌아가 여기 이 칸에 아까 보았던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여기까지 모두 진행하셨다면 가입은 성공하셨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잠깐 영상 멈추고 여기까지 진행해 주실게요. 자, 그럼 바이비트 어플을 설치해 볼게요. 어플은 핸드폰마다 다운받는 곳이 틀려요. 아이폰의 경우 이렇게 생긴 앱스토어에서, 갤럭시의 경우 이렇게 생긴 구글 스토어에서 어플을 다운받아 주셔야 돼요. 저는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를 진행해 볼게요. 상단에 바이비트라고 입력해 주세요. 한글로 작성하셔도 되고 영어로 작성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어플 눌러주세요. 그리고 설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잠깐 완료될 동안 화면 잠깐 멈춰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셨다면 열기를 눌러주세요. 어플을 열면 첫 화면 여기, 여기 보시면 Login Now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눌러주세요. 로그인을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아까 가입하셨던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해주세요. 잠깐 화면 멈추고 로그인 진행해 볼게요. 로그인을 하셨다면 이번엔 신원인증 진행해 볼게요. 왼쪽 위에 보시면 사람 모양 버튼이 있어요. 이게 메뉴 버튼이에요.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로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Unverified 아이디, 여기 세 번째 거 이 부분 눌러주세요. 바로 아래에 이 노란색 버튼 Verify를 눌러 신원인증 진행해 볼게요. 다음 화면에서 똑같이 노란색 버튼 Verify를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할 신분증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위에서부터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체류허가증이에요. 체류허가증은 제외하고 저는 주민등록증을 이용해 진행해 볼게요. 잠깐 영상 멈춰주시고 지금 고르신 신분증 사진 촬영 진행해야 하니 준비해주세요. 준비도 완료되셨다면 아래에 이 노란색 버튼 컨펌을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비트에서 사진 허용에 대한 알림이 뜨는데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또는 이번에만 허용을 선택해주세요. 다음은 앞서 선택하신 신분증을 인증해 주시면 돼요. 저는 주민등록증을 선택했기 때문에 주민등록증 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이 버튼을 이용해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얼굴을 촬영해 주셔야 되는데요. 얼굴을 정면 본 상태로 동그라미에 맞춰 찍어주시면 됩니다. 촬영은 칸 안에 얼굴이 잘 맞게 들어간다면 이렇게 초록색 원이 그려지고 마지막에 체크가 보여요. 이러면 제대로 된 거예요. 신원인증을 하고 나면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어요. 신원인증은 최대 삼십 분 정도 소요돼요. 신원인증 완료하시면 화면과 같이 아무 색도 없었던 Unverified가 초록색으로 Verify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 보안 설정 진행해 볼게요. 보안 설정의 경우 입출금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해요. 아까처럼 홈 화면이시라면 왼쪽 위에 메뉴를 눌러주시고 이번엔 여기 방패 모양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얘 눌러주실게요. 아직 아무런 보안 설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보안 레벨은 로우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지금 구글 오티피 보안을 설정해 볼 거예요. 위에서 여섯 번째, 여기 요거 눌러주세요. 그럼 이메일이나 휴대폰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돼요. 저는 이메일로 가입했기 때문에 이메일 인증 진행해 볼게요. 이메일 인증을 진행하고 나시면 요렇게 구글 오티피 어플을 설치하라는 문구가 뜨는데요. 구글 오티피 어플 먼저 설치해 주실게요. 아까 바이비트 설치하듯이 똑같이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구글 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라고 검색해서 설치를 진행해 줄게요. 영상 잠시 멈춰주시고 설치 진행해 주세요. 설치 다 하셨다면 우선 바이비트로 돌아오실게요. 밑에 노란색 버튼 눌러주세요. 바이비트 설정키가 나와요. 이 설정키 복사해주세요. 이제 아까 다운받으셨던 구글 오티피 어플 열어주세요. 구글 오티피 어플을 열어보시면 오른쪽 아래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요거 눌러주시고 두 번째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세요. 계정에는 바이비트를 작성해주시고 아래 키에는 아까 복사해 두신 거 있죠? 이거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아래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요렇게 바이비트 아래에 여섯 자리 번호가 뜨는데요. 이 번호는 오른쪽에 있는 일 분짜리 원이 되면 계속 다른 숫자로 바뀌어요. 이 인증번호를 빠르게 외우시고 바이비트로 돌아와 주세요. 바이비트에 돌아와 넥스트를 눌러주신 뒤 인증번호를 바로 입력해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구글 오티피 등록까지 완료됩니다. 여기서 모바일이나 이메일, 생체 데이터를 등록해 주시면 보안은 좀 더 견고해질 수 있겠죠. 여기까지 가입부터 신원인증, 보안 설정까지 완료해 보았는데요. 만약 어려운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언제든지 답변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번에는 바이비트에 입금하는 방법, 거래하는 방법, 출금 방법까지 모두 함께 알아볼게요.